안녕하십니까. 에코데일리TV 아나운서 최윤선입니다. 5월 9일 환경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물관리위원회는 환경부와 한국수자원학회가 후원하는 통합물관리시대 하천정책 전환 토론회를 5월 6일부터 4차례 걸쳐 개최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난해 12월 정부조직법 개정에 따라 국토교통부의 하천관리 업무가 환경부로 이관됨에 따라 향후 하천관리 정책 방안을 모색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첫 번째 토론회는 5월 6일 오후 국가물관리위원회 대의원실에서 하천정책 분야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2차 토론회는 수량, 3차는 수질, 4차는 수생태계 등 분야별로 나누어 6월 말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1차 토론회에서는 김구범 환경부 수자원정책과장의 하천관리 일원화 추진 상황 및 향후 계획 발표를 시작으로 이삼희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박사가 미래지향적 하천관리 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 이승호 홍익대 교수가 기반시설관리법 시행에 따른 하천유지 관리 방향 전환에 대해 각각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 주제 발표에 이어 김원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박사의 사회로 이상열, 이산전무, 김선희 수원시정연구원장, 이병국 환경정책평가연구원 박사, 백명수 시민환경연구소장 등의 전문가들이 참여해 하천정책 방향에 대해 토론을 펼쳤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하천관리 정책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국가물관리위원회와 환경부 유튜브를 통해 방송됐으며 실시간으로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허재영 국가물관리위원회 위원장은 국가물관리위원회는 물 분야에서 탄소 중립 달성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관심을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라면서 이번 토론회를 통해 국민이 바라고 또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하천 정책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 중앙사고수습본부는 강원도 영월군의 흑돼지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7개월 만에 다시 발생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근본 발생 농장은 기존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지점과 근접해 있으며 그동안 권역별 돼지 분뇨의 이동 제한 및 농장 내 축산 차량 진입 통제 등 집중 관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간 영월군에서는 야생 멧돼지에서 총 11건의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였으며 근본 농장과의 최근접 발생 장소는 약 1.2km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수본은 의심가축 발생 시부터 신속한 초동 조치를 통해 확산 차단을 위해 총력 대응 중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농장에 대한 이동 제한 및 농장주 등 출입 통제와 사육 중이던 돼지에 대한 살처분을 실시 중이며 5일 완료하였습니다. 중수본은 5월 5일 오전 11시부터 5월 7일 오전 11시까지 48시간 동안 경기, 강원, 충북 지역, 양돈농장, 축산시설, 축산 차량에 대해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을 발령하였습니다. 발생 농장 반경 10km 내 농장 4호에 대해서는 이동 제한 및 정밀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음성으로 확인하였으며 역학관계 농장 7호와 영월 등 인접 12개 시군 농장 170호에 대해서도 예찰 및 일제 정밀 검사를 실시 중입니다. 영월군 내에서 운영되는 축산 차량을 지정하여 지정 차량 외 축산 차량은 진입을 금지하고 발생 농장이 돼지를 출하한 독축장에는 소독 전담관을 파견하여 환경검사와 매일 소독을 실시합니다. 기용한 광역방제기와 소독 차량 등을 총동원하여 최근 야생 멧돼지 발생 지역 인근 도로, 하천 축산시설에 대한 집중 소독을 대대적으로 실시합니다. 김현수 중수본부장은 긴급 상황회의를 개최하고 양동농장의 모든 관리 강화와 함께 농장 축산 관련 시설에서의 소독과 생석회 벨트 구축, 축사 출입 시 손 씻기, 장화 갈아 신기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관계부처가 협력하여 야생 멧돼지의 서진 방지를 위한 차단 울타리 점검과 멧돼지 포획 및 폐사체 수색을 꼼꼼히 실시하여 줄 것도 당부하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환경부는 낙동강 합천창녕보 개방 후 상류에 조성된 모래톱에서 번식 중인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흰목 물떼새의 둥지 두 곳과 부화한 새끼새 7마리를 최근 확인했다고 3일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올해 4월 합천창녕보 수위 조절에 앞서 이곳 일대의 생태계 영향 조사를 했으며 보 상류 구간에서 흰목 물떼새가 번식 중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흰목 물떼새 둥지와 새끼새 보호를 위해 합천창녕보 수위 등 운영 계획을 조정했습니다. 흰목 물떼새는 국제적으로 보호를 받는 종으로 국내에서는 드물게 발견되고 있으며 하천변에 조성된 모래톱, 자갈밭에 둥지를 짓고 알을 낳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천이 개발되고 모래톱이 감소하면서 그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해 5월 합천창녕보 상류 모래톱 구간에서 번식 중인 흰목 물떼새 성조 4마리와 둥지 2곳이 조사된 이후 올해도 알과 새끼를 품고 있는 어미새 등 5마리의 성조와 둥지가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조사에서 흰목 물떼새와 유사한 생태적 특성을 가진 꼬마 물떼새의 성조와 둥지도 함께 발견되었는데, 이는 보 개방 후 수변에서 먹이 활동과 번식을 하는 물떼새가 살아가기 좋은 환경이 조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흰목 물떼새는 알을 낳은 후 약 한 달간 품으며 새끼새는 일반적으로 부화한 후 한 달 이내에 독립을 합니다. 성조의 번식 활동은 이르면 3월부터 시작하여 5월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호중 환경부 낙동강 유역 환경청장은 부화가 확인된 흰목 물떼새는 전 세계 약 1만 마리에 불과한 국제적으로 보호가 필요한 멸종위기종이라며 멸종위기종뿐 아니라 강변으로 터전을 살아가는 다양한 생물의 영향을 고려하여 보를 개방 운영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환경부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는 5월 10일 오후 화상으로 유엔기후변화협약 사무국과 국제온실가스 전문가 교육과정 협력 양해각서 연장 합의를 논의합니다. 이번 양해각서는 지난 2017년 체결된 5년 기한의 양해각서를 연장하는 것으로 양해각서 갱신 체결식에는 패트리샤 에스피노지 유엔기후변화협약 사무총장과 서흥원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장이 참석합니다. 양 기관은 26년 12월까지 양해각서의 5년 갱신 합의뿐만 아니라 교육과정, 교육생 선발, 홍보 방법 다양화 등 양 기관의 협력 범위 확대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온실가스 정보센터는 2011년부터 개발도상국 온실가스 인벤토리 담당 공무원 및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온실가스 산정 역량 강화를 위한 국제 온실가스 전문가 교육과정을 운영해 왔으며 2017년 3월부터는 유엔기후변화협약 사무국과 공동으로 기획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국제 온실가스 전문가 교육과정에는 30여 명의 개발도상국 전문가들이 참석하고 있으며 2011년부터 2020년까지 총 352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이 교육과정은 국내의 일반적인 이론 중심의 개도국 관계자 연수와는 달리 온실가스 산정 및 감축 관련 분야의 기술적인 내용을 국제 전문가들과 함께 집중적으로 실습할 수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제11차 국제온실가스 전문가 교육과정은 올해 8월 2일부터 10월 8일까지 10주간 진행되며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부득이하게 온라인 비대면 교육과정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올해에도 유엔 기후변화협약 사무국의 협력기관인 GHGMI의 국제적으로 검증된 온실가스 감축 분야 온라인 교육과정을 활용하여 실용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서흥원 온실가스 종합센터장은 국제 온실가스 전문가 교육과정은 개도국의 온실가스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대표적인 국제교육과정으로 자리매김했다며 앞으로도 유엔 기후변화협약 사무국과 긴밀히 협력하여 개도국의 역량 강화 지원과 우리나라의 국가 위상 제고에 힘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환경뉴스였습니다. 내일부터 5월 두 번째 주가 시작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0도 안팎에 머물며 쌀쌀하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은 21도까지 올라서 따뜻하겠습니다. 내일 월요일에는 중부 지역에, 수요일에는 남부 지역에 한 차례 비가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